어느 회사 앞 퇴근 후 수지가 차에 타려는데 그 순간 동료 영자가 뛰어들어왔다. 네 달째 차를 얻어 타고 있는 영자.
수지야, 너 나한테 말도 없이 가려고 했어?
나는 너 간 줄 알았지.
같은 아파트 사니깐 당연히 태워서 가야지. 그리고 나 남자친구 데리러 가야 해.
이 차를 타고 네 남자친구를 데리러 가야 된다고?
네 차 타고 집에 가는 게 훨씬 편하잖아. 까짓 거 엑셀 조금 더 밟으면 되잖아. 얼른 가자.
수지는 포기한 듯 한숨을 쉬며 운전한다. 다음날 출근하던 수지. 영자가 인사하는데
수지야, 이 친구도 가는 길에 내려다 달래.
알겠어, 얼른 타.
차에 타는 영자와 친구.
지금 친구 내려줄 위치 보냈어.
여기는 우리 회사랑 완전 반대 방향인데? 지각하겠어.
네가 조금만 빨리 운전하면 되잖아. 빨리 가자.
차에서 아침밥을 먹는 영자와 친구. 수지는 음식 냄새와 쓰레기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다. 친구를 내려주고 회사에 도착한 수지.
나 먼저 간다.
차에 남겨진 음식 냄새와 쓰레기를 보고 속상해한다. 그날 퇴근길 수지는 서둘러 퇴근하려는데
수지야, 나 데리고 집에 가야지.
나 오늘 친구들이랑 저녁 약속 있어.
마침 배고팠는데 같이 가자.
그건 불편할 것 같은데 따로 가자.
그러면 네가 나 먼저 집에 데려다주고 친구 만나면 되잖아. 빨리 가자.
어이가 없는 수지. 그날 저녁 수지가 친구에게 하소연하는데
나 영자 운전기사가 된 것 같아.
카풀하는데 돈도 못 받고 이렇게 계속 할 거야.
눈치껏 알아서 돈이라도 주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당연하게 타더라니깐.
그런 얌체 같은 사람 만나면 절대 약하게 나가면 안 돼. 나한테 좋은 방법 있어.
표정이 밝아지는 수지. 다음날 퇴근하는 수지의 차에 당연하듯이 타는 영자. 시골 한적한 곳에 도착한 수지의 차. 영자야 도착했어 내려. 하품하며 차에서 내리는 영자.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시골 풍경에 당황하는데
여긴 어디야?
택시도 안 오는 깡시골.
그 순간 차의 문을 잠그는 수지.
뭐 하는 거야? 빨리 집에 데려다줘.
백만 원만 줘.
그게 무슨 말이야?
네 달 동안 총 이백 번 데려다 줬어. 택시비 오천 원씩 하면 백만 원이야.
회사 동기면 좀 태워줄 수 있잖아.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고 내가 너 운전기사야? 그리고 매일 음식 쓰레기 치우느라 힘들었거든. 그리고 음식 냄새도.
차에서 밥도 못 먹어?
곧 해도 저물어서 밤이 될 테고 여긴 택시도 안 오는 시골 마을이라. 버스도 없는데 괜찮겠어? 지금 입금할래?
망설이는 영자를 뒤로하고 수지는 차를 타고 가버리는데 회사 동기라는 이유로 운전기사를 시키던 영자는 결국 혼자 시골에 홀로 남겨지게 됩니다. 수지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